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저번 시간에 3분 손익법도 알아봤었고, 국악의 음역대, 하배성, 배성, 중성, 청성, 중청성 이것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자, 그리고 단소의 음역대, 저취, 평취, 역취가 있었는데 국악 음역대 중에서 중성, 청성, 중청성에 해당하는 음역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음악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연주법인 혀치기를 배워보려고 해요. 저번 시간에 새야새야도 배웠었죠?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새야새야도 다시 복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음을 반복할 때 자연스럽게 연주할 수 있는 연주법인 혀치기라는 연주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배웠던 새야새야에서 같은 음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태, 황, 임, 임. 자, 임이 두 번이 반복되었죠. 자, 이렇게 임같이 반복되는 음일 때 흔히 연주하는 연주법이 입김을 끊어서 연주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입김이 단절이 됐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입김을 이렇게 끊어서 연주하는 방법. 그리고 다른 방법 한 가지는, 자, 다시 이렇게 손가락을 다른 지공을 쳐서 연주하는 방법 있죠. 다시 들어볼게요.
자, 이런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입김을 끊어서 연주할 경우에 음이 계속 나눠지게 되죠. 네. 그리고 손가락을 쳐서 연주하는 방법도 앞에 말한 방법하고 비슷한 느낌을 내게 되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방법도 단소를 연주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연주법인데, 자, 근데 오늘 배울 혀치기는 음악을 더 부드럽게 연결시켜주는 연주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전통음악을 연주할 경우에 국악의 특징을 더 극대화해서 볼 수 있는 연주법이 되겠죠. 자, 우리가 혀치기를 하는 방법을 배우기 전에 우리 입안의 단면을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우리 혀가 이렇게 평소에 악기를 불 때 내려가 있죠. 자, 이렇게 내려가 있는데 혀치기를 할 경우에 혀가 위에 입천장을 쭉 긁어서 내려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리을 비슷한 발음으로 혀가 내려가게 되죠. 한번 해볼까요? 르, 이런 발음이 되겠죠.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목소리를 내지 않고 리음 발음을 하게 되면 소리가 이렇게 나게 돼요. 악기로 한번 불어볼게요. 리을 발음처럼 르, 르, 이거를 악기를 연주하다가 목소리만 빼게 되는 거죠. 르, 르. 자, 여기서 목소리가 포함이 되게 되면 루, 루, 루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게 되는데, 여기서 목소리를 빼서 이렇게 해야 돼요. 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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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정확하게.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 모양을 잘 보여주세요. 아, 제가 입을 크게 벌렸습니다. 아, 자, 혀를 한번 주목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혀가 위에 입천장을 긁어서 앞니빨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죠. 앞니빨로 긁어서 이렇게 혀가 내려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르, 르, 르 발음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입술을 이, 암 이렇게 담은 상태에서 자, 르 한번 해볼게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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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밖에서 티가 별로 안 날 거예요. 티가 안 나는데, 자, 악기를 실제로 연주를 하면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투, 투, 투 이렇게 끊는 거랑 다르다는 점이에요. 투, 투, 투 끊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투, 투, 투 이렇게 끊어지죠. 자, 이게 아니고 르, 르, 르 발음을 해볼게요. 자, 르 발음을 하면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이번에는 혀치기가 아닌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자, 예를 들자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투, 투, 투로 끊어서 할 경우, 이렇게 할 경우에 또 혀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입술이 입천장하고 붙었다가 떼는 거죠. 입천장하고 붙었다가 떼는 거. 자, 들어볼게요. 이렇게 붙였다가 떨어지는 소리. 이 소리가 아니고, 네, 리을자 발음 모양이었죠. 자, 그리고 또 흔히 실수할 수 있는 것들, 입술을 붙였다가 떼는 법을 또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되면 입술로 프, 프, 프 이렇게 붙였다가 떼지죠. 이렇게 프, 프, 프 하는 것도 혀치기가 아니에요. 자, 다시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또 마찬가지로 음이 끊기게 되겠죠. 네, 혀치기를 악보에다가 그릴 때는 히읗자 비슷한 모양을 해서 그려주게 됩니다.
네, 이번에 굉장히 고난이도 연주법인 혀치기를 배워봤는데요. 자, 이게 한 번만에 되는 사람은 정말 한국의 모차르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정말 어려운 연주법인 만큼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가진 재능이라면 충분히 연습을 열심히 한다면 가능한 연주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알려주게 되었어요. 이 연주법을 활용해서 새야새야를 다시 들어보도록 할 건데, 혀치기를 하는 것을 자세히 들어보면 연주하는 것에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혀치기는 앞으로 계속 쓰일 연주법이니까 익숙하게 만들어 놓게 되면 음악이 훨씬 더 부드럽게 연주가 될 것 같아요. 새야새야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노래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밝혀진 바가 없대요. 근데 몇 가지 설이 있는데, 먼저 동학농민운동 때 일본군이 푸른색 군복을 입어 파랑새는 일본군을 뜻한다고 하고요. 전봉준이 녹두장군이라고 불렸었던 점을 보아서 녹두밭은 전봉준 동학농민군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포장수는 백성을 상징한다는 것이 가장 유력한 설이라고 하네요. 자, 우리가 새야새야의 장단이 중모리 장단인 것을 알고 계셨나요? 네, 오른쪽에 보면은 중모리 장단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자, 중모리 장단이 어떤 장단인지 잠깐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모리 장단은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덕, 덕 이렇게 되죠.